서경진 선수가 팔 강의 주인공이 됐습니다. 아쉽게 지난 울주에서 이 위를 차지했던 김동현이 좀 아쉬움을 삼키게 됐습니다. 이어서 백두급 팔 강의 마지막 주인공을 가립니다. 증평군청의 윤성희, 양평군청의 윤민석 선수입니다. 증평의 윤성희 장사, 팬분들께서 증평군청 출전했나요? 많이 여-, 물어봐 주셨는데, 예, 증평군청의 윤성희 장사와 양평군청의 윤민석 선수입니다. 예, 이 경기에서 승리한 선수는 바로 팔 강에 가게 됩니다. 백두급 팔 강 선발 경기의 마지막 경기. 앞서 김동현을 꺾은 서경진을 만나게 될 선수는 과연 누가 될지. 윤성희 장사, 윤민석. 아, 심판의 휘슬이 울리기 전에 움직임을 가져갔습니다. 첫 번째 판 그대로 들어올렸습니다. 윤성희, 윤성희, 윤성희! 윤민석을 가볍게 첫 번째 판 승리를 따냈습니다. 심판의 휘슬이 울리자마자